중국은 조만간 아주 심각한 경제 파국으로 몰려가고 있는 거 아닌가. 시진핑 리스크가 어느 무엇보다 지금 심각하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중국 경제는 지금 일본 경제가 30여 년 동안 초장기 저성장에 빠져들게 했던 그런 경제정책을 똑같이 펼치고 있어요. 중국 경제를 앞으로 일본보다 더 심각하게 더 장기간 경기 부진의 늪으로 빠뜨릴 것으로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중국은 당분간 희망이 없다.
경제 병리학 관점으로 봤을 때 소장님, 현재 이 한국 경제의 가장 본질적인 문제는 뭐라고 진단해야 될까요?
사실은 우리 경제의 성장 잠재력, 국제 경쟁력은 굉장히 튼튼해요. 저는 지금도 잠재 성장률이 6%는 넘는다고 보고 있어요.
네.
예, 그러냐면 지금 우리나라 경상수지 흑자가 한때 GDP 7.9%까지 증가한 적도 있고 7% 넘은 적도 몇 번 있어요. 그리고 2022년 그리고 2023년 지금도 이 경상수지 흑자가 300억 달러 내외는 되거든요. 그럼 그만큼 더 소비해도 문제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걸 감안했을 때 잠재 성장률은 6% 이상 넘는다. 이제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물론 이제 현재 경제학에 몰입해 있는 경제 전문가들은 제 얘기 못 받아들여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그분들은 그 인구 증가율 곱하기 생산성 증가, 이걸로 이제 잠재 성장률을 추정하는데 이건 과거의 실적이에요. 그리고 그 과거의 실적은 잠재 성장률보다 더 낮은 성장률을 기록할 수도 있고 더 높은 성장률도 기록할 수 있는데 과거의 평균 성장률로 잠재 성장률을 간주를 하잖아요. 이건 틀렸죠. 잠재 성장률이라는 건 미래에 실현될 성장률이잖아요. 그렇게 본다면 그러니까 지속 가능한 최고의 성장률을 잠재 성장률로 보는 게 맞아요.
네네.
그런 관점에서 보자면 우리나라는 잠재 성장률 6%가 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성장률은 지금 노무현 정권 때 4.6%, 그리고 이명박 정권 때 이게 3.6%, 그리고 박근혜 정권 때 3%, 그리고 또 문재인 정권 때 2.4%, 그리고 윤석열 정권 지금 지난해 성장률 1.4%예요. 그래서 잠재 성장률보다 훨씬 낮은 성장률을 기록하고 있거든요.
예, 예.
근데 여기에 대해서 여러 변명들을 해요. 뭐 출산율이 세계에서 가장 낮다. 또 고령화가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진행된다 등등 여러 얘기들을 하는데 그런 것들은 극복하라고 주어진 장애물이지 그 앞에 좌절하고 주어진 거라고 저는 보질 않아요. 인구가 대폭 감소하고 있어도 고도 성장을 지속한 나라들이 있어요. 그런 대표적인 나라가 아일랜드인데, 아일랜드는 경제난이 워낙 심각해서 1980년대에 인구가 740만에서 거의 반토막 났어요.
그런데 1990년대부터는 고도 성장을 지속해요. 뭐 10%대 전후의 성장률을 계속해서 기록을 해요. 심지어는 현재 가치로 우리나라 국민소득 수준이었을 때부터 10년 동안 연평균 성장률 9.3%예요. 그 아일랜드는 인구가 반토막 났을 때 그런 그 뛰어난 성과를 냈는데 우리나라도 할 수 있지 않느냐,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해요. 우리 국민이 아일랜드 국민보다 못해요. 우리 기업들이 아일랜드 국민보다 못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다 뛰어넘을 수 있는 장애물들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도 저는 경제정책만 실패하지 않으면 우리나라 성장률은 지금 당장도 6% 올라갈 수 있다. 그중에서 지금 가장 심각하게 우리 경제에 타격을 끼치고 있는 게 저는 고환율 정책이라고 봐요. 이 정부는 이제 환율을 끌어올리면 수출이 늘고 또 수출이 늘면 경기는 호전된다고 얘기를 해요. 근데 이거는 틀렸어요. 경상수지가 흑자인 경우에는 환율이 오르면 수출은 반드시 줄어요. 반대 사례가 없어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 똑같아요. 근데 정부는 현실을 보지 않고 자꾸만 이론에 집착을 해요. 이제 그게 문제인데, 그리고 오히려 환율이 떨어질 때 수출은 더 빠르게 증가해요. 그거 우리가 여러 번 겪었어요. 이 1980년대 말에도 그랬고 또 2000년대 초중반에도 그랬고 그랬거든요. 뭐 심지어 2001년도에 1326원이었던 환율이 2007년 10월에는 899원까지 떨어졌거든요. 우리 원화 가치는 거의 50% 가까이 오른 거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이에 우리 수출은 2.7배가 증가해요. 연평균으로 17% 증가했단 말이에요. 과거에 보기 어려울 정도로 높은 증가율이잖아요. 환율이 그렇게 떨어졌는데 수출이 증가했으면 그 원인이 뭔지를 먼저 파악을 해야 할 거 아니에요. 그거 간단해요. 기업은 망하기 때문에 강해요. 기업은 망하지 않기 위해서 필사적인 노력을 기울인단 말이에요. 환율이 1326원일 때에는 100달러짜리가 13만 2,600원을 벌어주잖아요. 근데 이게 900원으로 떨어지면 9만 원밖에 못 벌잖아요. 그러면 수출 기업들은 다 망하기 직전 상황에 놓여요. 그럼 수출 기업들은 어떻게 하겠어요? 150달러짜리, 200달러짜리를 개발해내요. 반드시 해냅니다. 필사적인 노력을 기울여서 그런 결과를 내면 국가 경제 전체로도 경상수지 흑자는 커지고 수출은 아주 크게 증가를 해요. 그런 사례가 있잖아요. 그럼 거기에 따라야죠. 제가 제일 안타까운 게 뭐냐면 우리 정부가 그 환율을 끌어올리는 명분으로 수출이 GDP의 절반에 육박한다고 주장을 해요. 근데 틀렸어요. 수출은 매출총액이잖아요. 근데 GDP는 부가가치 총액이에요. 매출총액은 GDP에 비해서 약 4배가 더 커요. 기준을 일치시키면 수출은 GDP의 10%에 못 미쳐요.
반면에 내수가 90% 이상이에요. 그렇다면 GDP의 90%인 내수는 환율이 떨어질 때 커지겠어요? 아니면 환율이 올라갈 때 커지겠어요? 당연히 환율이 내려갈 때 커지죠. 우리 지금 주요 자원들 다 수입해 오고 있잖아요. 석유 등 에너지 자원은 물론이고 공업용 자원들 또 식량 자원도 전부 다 수입해 오고 있잖아요. 시설재, 중간재, 소비재도 또 수입해 오고 있고요. 환율이 떨어지면 더 값싸게 사올 수 있잖아요. 그만큼 내수가 확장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같은 소득으로 더 많이 소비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생산하는 제품들 단가도 계속해서 떨어질 수가 있고 물가도 안정시킬 수 있잖아요. 그래서 환율이 점진적으로 떨어질 때 내수가 확장이 된단 말이에요. 설령 환율이 올라서 수출이 증가하더라도 내수가 축소되면 경제는 성장을 못해요. 그래서 환율이 점진적으로 떨어질 때 성장률이 높아져요. 그래서 지금도 우리 정부가 환율이 점진적으로 떨어지는 것을 용납만 하면 성장률은 당장이라도 6%까지 올라간다고 저는 믿고 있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지금 우리나라 경제가 어려운 가장 결정적인 원인이 고환율 정책을 펼치잖아요. 그러면 우리 경제에 투자된 국제금융자본은 물론이고 국내 금융자본들도 달러 가치가 강세인 미국으로 투자하면 환차익을 누릴 수가 있잖아요. 미국으로 미국으로 흘러가요. 그러니까 국내 경제는 당연히 유동성이 부족해지고 또 이 유동성 부족이 이제 신용 수축 혹은 그 지금 요새 우리가 겪고 있는 부동산 시장의 그 유동성 위기 뭐 이런 일들이 벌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다 자칫 잘못하면 금융기관 하나라도 무너지면 그게 또 바로 전염되면서 국가적인 금융위기가 터질 수도 있어요. 반면에 환율이 점진적으로 떨어지잖아요. 그럼 그동안 외국으로 떠났던 국제금융자본, 국내 금융자본들이 국내에 투자하면 환차익이 생기잖아요. 그럼 국내로 들어와요. 그러면 유동성이 풍부해지니까 경제활동도 활발해지잖아요. 그럼 성장률도 높아지고 경기는 호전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좀 발상의 전환을 좀 할 필요가 있는데 그동안에 역대 정권이 성장률이 계속 떨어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발상의 전환을 전혀 하지 못하고 있어요. 물론 경제학은 경상수지가 흑자이면 그리고 흑자 규모가 커지면 성장률이 높아진다고 가르쳐요. 근데 틀렸어요. 이것도. 세계적으로 경상수지 흑자가 과다한 나라들은 경쟁국들에 비해서 성장률이 대체적으로 낮아요. 일본 그렇죠, 독일 그렇죠, 대만 그렇죠, 중국 그렇죠, 한국 그렇죠. 그렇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이론이 아니라 현실을 먼저 봐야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도 저는 이게 과다한 경상수지 흑자가 지금 그 우리나라의 경제난을 초래하고 있다. 특히 이제 그 경상수지 흑자가 과다하니까 이 환율 하락 압력을 가하잖아요.
그럼 수출 기업이 안 될 것 같잖아요. 그래서 정부에서는 환율을 인위적으로 끌어올리기 위해서 경상수지 흑자를 즉각적으로 지금 해외로 유출시키는 정책을 펼치고 있어요. 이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수출로 애써 벌어들인 소득을 해외로 유출시킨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럼 당연히 내수는 위축되고 성장률은 떨어지죠. 우리나라 성장률이 계속해서 떨어졌던 이유가 이 과다한 경상수지 흑자 때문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세상에 아무리 좋은 것도 과유불급이에요. 지나치면 부족함만 못해요. 우리 선조들이 그러면서 대단히 현명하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제 아무리 좋은 것도 소용없다니까요. 과다하면 나빠요. 지금 우리나라 경상수 흑자도 과다하고 우리나라 외환보유고도 과다해요. 따라서 시장에 의해서 환율은 떨어질 수밖에 없는데 정부가 그걸 자꾸 막고 있어요. 그래서 시장에 의해서 환율이 떨어지는 것을 정부가 속도 조절을 잘해서 환율 방어 잘해서 점진적으로 이제 하락하게 유도를 하면 우리 경제는 금방 호조로 돌아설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믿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도 봤을 때 이게 거의 우리나라 이 환율이, 즉 원화보다 달러의 강세 흐름이 계속 이어져 오던 게 거의 10년 정도 계속 이어지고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우리나라 경제는 계속 나빠지고 특히나 한국 주식 시장도 역시 마찬가지 장기적인 좀 침체 국면으로 계속 빠져 있는데, 요게 과거에 한국 경제가 좋았고 한국 증시도 좋았을 때 가장 큰 특징이 이 달러가 약세로 보이면서 원화가 강세로 보일 때, 그러니까 환율이 점진적으로 하락할 때 유난히 한국 증시가 강했더라고요.
그게 대체적으로 어느 시점인가 봐봐요. <laughs> 이제 정권이 바뀌잖아요. 그러면 정부가 좀 과다한 의욕을 보여요. 그래서 환율을 끌어올려서 수출을 증가시키고 경기를 호전시키다. 이런 정책을 강력하게 공격적으로 펼쳐요. 그러면 성장률은 떨어지고 수출도 오히려 줄고 또 주식시장은 약세로 돌아서요. 근데 이게 경제난을 초래하면 정책의 힘이 약해져요. 그럼 시장의 힘이 다시 강해지기 시작해. 그럼 환율은 떨어지기 시작해. 그때 외국 자본이든 국내 자본이든 해외로 떠났다가 환차익으로 국내로 들어오잖아요. 유동성이 풍부해지니까 주식시장도 호조를 보이는 거예요. 성장률도 높아지고 경제활동이 활성화되니까. 그런 일이 반복해서 지금 벌어지고 있어요. 또 이제 정권 중에도 기획재정부 장관이 바뀌잖아요. 그럼 또 이 장관이, 새로운 장관이 또 과잉 의혹을 보여요. 그러면 또 이제 환율을 끌어올려요. 이런 일이 반복되고 있는데, 아니 그런 정책을 반복해서 썼는데 안 되잖아요. 아니 그럼 그 정책 폐기해야죠. 이 경제학이 그렇게 가르치고 있으니까 자꾸만 그렇게 정책을 펼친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경제학은 오히려 국가경제 경영에는 해를 끼치고 있다. <laughs> 경제학자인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려요.
그러면 이런 흐름 자체가 좀 변화될 만한 분위기가 지금 조성되고 있지 않은 건가요?
일본이 지금 변하려고 그러고 있어요.
일본처럼.
일본이 그동안에 그 저금리 고환율 정책, 엔저 정책이죠.
그렇죠. 예, 예.
이걸 줄기차게 펼쳤잖아요.
예, 예.
이번 정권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최근에 일본 중앙은행이 지금 그 금리를 인상하려고 그래요. 이게 경제학 가르침대로라면 이거 하면 안 되거든. 경기가 부진하면 기준금리를 낮춰서 투자를 활성화시켜야 되잖아요. 또 그 엔화 환율을 끌어올려서 수출을 촉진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렇게 해봤더니 안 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일본 정부가 지금 그 이제 금리를 올리는 방향으로 지금 방향을 틀려고 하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거의 지금 그렇게 된다면 7년 만에 기준금리 인상하는 거잖아요.
일본은 그 1990년 이래 지금까지 30여 년 동안 초장기 경기 부진을 겪고 있잖아요.
그렇죠.
연평균 성장률 0.8%밖에 안 돼요. 거의 성장을 못했단 말이에요. 다른 나라는 성장을 하는데.
예, 예.
그러니까 한때 일본의 1인당 국민소득은 미국보다 약 1.5배가 많았어요. 근데 지금 미국 절반 수준밖에 안 돼요. 미국은 성장하고 일본은 성장을 못했으니까. 그게 왜 그랬겠어요? 엔저 정책 또 저금리 정책을 줄기차게 펼쳐요. 특히 엔저 정책은 8차례 펼쳐요.
네네.
그러니까 일본 정부가 인위적으로 엔화 환율을 끌어올려요. 그러면 시장의 힘에 의해서 이게 떨어져요. 그러면 다시 또 끌어올려요. 이런 정책을 8차례 펼쳤는데 단 한 번도 경제를 살려내지 못했어요. 그렇다면 일본 정부도 이 정책으로는 경제 못 살린다. 포기를 해야 되는데 그런 정책을 계속 펼치다가 이번에는 조금 그 어떤 변화의 조짐이 보이는 것 같아요. 기준금리를 올린다는 그 자체부터가 그래요. 만약 일본이 기준금리를 끌어올리잖아요. 그건 엔화는 강세로 돌아설 거예요. 엔화가 강세로 돌아서면 일본에 투자하면 환차익 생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일본 경제가 살아날 수 있어요. 다만 문제는 뭐냐면 일본 그 환율이 지금 150엔대 전후에서 움직이고 있잖아요. 국제 핫머니들이 이걸 보고 먹잇감이라고 생각할 거 아니에요. 과거에 8차례 엔저 정책을 펼쳤는데 결국은 시장에 의해서 떨어지더라. 이게 150엔대가 100엔대로 떨어지면 환차익만 50% 늘릴 수 있다. 그러면서 일본 그 경제에 국제 핫머니들이 많이 들어와 있어요. 또 금방 빼내가기 쉬운 주식시장에 집중적으로 투자했어요. 그래서 일본 그 니케이 지수가 한때 4만 원을 돌파하면서 과거 최고치를 30여 년 만에 갱신을 했어요. 사상 최고가를 이제 기록하기도 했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엔화 환율이 충분히 떨어지면, 그러니까 100엔대 밑으로 떨어지게 되면 이 국제 한 번에 일본을 떠나요. 그럼 일본 내 유동성이 수축되면서 주식시장도 같이 붕괴되고 그러면서 금리가 급속하게 진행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일본 그 은행이 지금 그 기준금리를 올리는 것을 주춤주춤 주저하고 있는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일본 정부 진즉 환율을 옛날에 70엔대에도 버텨냈어요. 그때도 경상수지 흑자였어요. 그 수준까지 떨어뜨렸어야 해요. 그랬으면 일본 경제가 지금처럼 초장기 경기 부진을 겪지 않았을 거예요. 근데 조금 늦은 감이 있지만 지금이라도 엔화 환율을 떨어뜨려 가면 일본 경제가 살아날 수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일본 경제가 살아났다.
네네.
일본 그 니케이 지수가 4만 원 넘었으니까 주식시장이 호조니까 경제도 살아난 거 아니냐 그러는데 아니에요. 일본은 지난해 하반기, 3분기, 4분기 연속 마이너스 성장을 했어요. 경기력이 꺾였어요. 엔저 정책, <laughs> 저금리 정책 펼쳤는데 실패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방향 틀려고 그러는 거예요. 우리나라도 일본 정부처럼 그런 방향을 좀 틀었으면 좋겠는데 틀 가능성이 지금 전혀 안 보여서 좀 답답하긴 합니다.
저 일본이 지금 봤을 때 거의 이번 달 아니면 다음 달 정도의 기준금리 인상을 계속 논의하고 있더라고요.
아, 기준금리 빨리 올려야 돼요. 미국하고 일본하고 기준금리 격차가 지금 5%가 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럼 일본에서 축적된 국내 저축들 더 높은 금리 보고 다 미국으로 떠나죠.
그렇죠. 일본 국민들조차도 그렇게 계속.
아, 그럼요.
예.
우리나라도 그렇잖아요, 지금. 우리 국민들도 국내 주식 투자 안 하잖아요.
맞아요.
주변에서 사방에서 그러잖아요. 미국 주식 투자에 돈 번다.
그렇죠.
다 미국으로 지금 투자를 하잖아요. 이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국내에서 축적된 소득이 즉각 즉각 미국으로 지금 계속해서 흘러가고 있다는 얘기 아니에요. 소득이 미국으로 흘러가면 국내에서 소비를 진작해야 될 소득이 미국으로 흘러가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냐고요. 경기는 부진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 되게 심각한 문제잖아요.
아, 심각해요.
네.
아, 지금 제가 그렇다 해서 우리나라 경제 관료들이 무능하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세계적으로 보더라도 대단히 유능해요. 근데 현재의 경제가 무능해요. 아, 현재의 경제가 무능하다는 것만 받아들이면 우리 경제정책 당국자들도 좀 변할 수 있는데 그걸 아직 안 받아들여요.
소장님, 근데 이게 일본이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기준금리 인상을 한다고 봤을 때는 뭐 일본의 경제 호조가 좀 나올 기대감이 있는 거잖아요. 그렇게 봤을 때 우리나라도 좀 수혜를 기대할 수 있는 걸까요?
아, 일본 경제 좋아지면 우리 경제도 좋아지죠. 다만 문제는 뭐냐 그러면 일본보다 경제 규모가 더 큰 이제 중국 경제.
중국 경제는 계속해서 악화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일본 경제가 좀 살아난다 그래서 그 덕을 우리가 크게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중국 경제의 부정적인 영향이 더 크니까 그게 걱정이죠.
중국 경제는 지금 현재 어떤가요? 그래도 최근에 보니까 좀 경기 부양을 하려고 하는 의지를 보여주던데.
한마디로 말씀드려서 중국 정부가 제 아무리 강력한 경기 부양 정책을 펼쳐도 중국 경제 못 살아나요. 당분간은. 첫 번째는 지금 중국의 부동산 시장이 거의 붕괴됐다고 봐도 틀림없잖아요.
네네.
과거에 부동산 개발 그 업체 중에서 1, 2위를 다퉜던 헝다, 비구이위안 뭐 등등이 지금 파산 지경에 가 있으니까.
네네.
그리고 지금 빈집이 1억 채가 넘잖아요. 그리고 짓다 만 주택들도 3천만 채가 넘잖아요. 부동산 시장을 그걸 살려낼 길이 제 눈에는 안 보여요. 다만 이게 지금 당장의 금융위기로 이렇게 발전하지 못한 거는 중국은 강력한 통제경제 체제예요. 그래서 금융위기라는 홍수를 강력한 통제경제 체제라는 거대한 댐을 쌓아서 막고 있는데 지금 그 홍수가 계속 밀려오다 보니까 그 댐 위로 물이 넘치고 있어요. 댐 위로 물이 넘치면 그 댐은 반드시 붕괴돼요. 그래서 중국은 조만간 아주 심각한 경제 파국으로 몰려가고 있는 거 아닌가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세계사에서 민주화 없이 경제 번영을 지속한 나라는 하나도 없어요. 경제 민주화, 정치 민주화가 진행이 돼야 경제 활동이 자유로워질 거 아니에요. 경제 활동이 자유로워지면 또 활발해지면 또 성장률 높아지고 경기는 호조를 보일 거 아니에요. 독재 경제 체제이더라도 민주화가 진행이 되면 성장률 높아져요. 민주국가이더라도 이 그 독재화가 진행이 되면 그 성장률은 계속해서 낮아져요. 이게 세계사에 단 한 번도 없는 이게 사실이라니까요. 근데 지금 중국은 시진핑이 집권한 이후에 경제 민주화, 정치 민주화 계속 후퇴하고 있잖아요. 이건 무슨 얘기냐? 등소평이 그 집권한 이후에 개혁개방으로 경제 민주화만이라도 계속해서 확장이 되어왔잖아요. 근데 그걸 다시 반대로 지금 돌리고 있잖아요. 그럼 경제 활동은 당연히 위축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시진핑 리스크가 어느 무엇보다 지금 심각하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거기에다 중국 경제는 지금 일본 경제가 30여 년 동안 초장기 저성장에 빠져들게 했던 그런 경제정책을 똑같이 펼치고 있어요. 일단 경상수지 흑자가 과다해요. 그러니까 그것을 해외 투자라는 미명하에 해외로 유출시키고 있어요. 아이, 그럼 당연히 내수는 위축이 되죠.
그렇죠.
경제가 어려워지면 또 환율을 끌어올려요. 위안화 환율이 달러당 한때 6.1위안 수준을 유지했었어요. 꽤 오랜 기간 유지했었는데 지금 7위안, 8위안까지 가고 있잖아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환율을 끌어올리면 수출은 절대 안 늘어요. 경상수지가 흑자인 경우에는. 근데 이 현실은 무시하고 환율 끌어올리면 수출이 는다. 이게 잘못 판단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 정책적 오판들이 지금 중국 경제를 계속해서 그 추락시키고 있는 그 근본 원인이라고 저는 봐요. 그래서 중국 경제는 일단 경제민주화, 그 정치민주화가 진행되지 못하고 있는 거, 일본이 실패했던 정책을 그대로 따라서 하고 있는 거, 또 경상수지 흑자를 해외 투자라는 미명하에 외국으로 유출시키고 있는 거, 이 세 가지가 지금 중국 경제를 앞으로 일본보다 더 심각하게 더 장기간 경기 부진의 늪으로 빠뜨릴 것으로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중국은 당분간 희망이 없다. 올해 성장률은 어쩌면 마이너스 갈 가능성이 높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일본은 이미 그 뭐 20년간의 장기 침체를 이제야 비로소 막 탈피하려고 하는데 중국은 그런 일본을 좀 어찌 보면 좀 따라가는 장기 침체화가 되고 있는 상황인 거네요. 우리나라는 어떤가요, 지금?
우리나라 지금 경상수지는 만성적인 흑자잖아요. 그러면 이게 환율을 하락시키는 압력으로 작동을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정부가 그 시장의 힘에서 환율이 떨어지는 것을 관리 잘해서 점진적으로 하락하게만 해주면 우리나라 성장률 6% 이상 갈 수 있다니까요. 실제로도 우리 기업들, 우리 국민들은 세계 최강의 경쟁력, 성장력을 가지고 있어요. 또 국내 산업에서도 지금 우리나라 국민소득 6만 달러 견뎌낼 산업들 막 무럭무럭 크고 있잖아요. 수송기계류를 비롯한 그 일반 기계류들, 그리고 제약, 또 화장품, 또 배터리, 이런 정밀화학에 속해요. 이 정밀화학은 국민소득 10만 달러도 견뎌낼 수 있어요. 그 산업의 쌀이라는 반도체, 메모리 반도체에서는 우리나라가 초격차를 벌려놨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시스템 반도체도 최소한도 그 기술력에서는 지금 우리나라가 제일 앞서가고 있잖아요. 3나노를 개발했으니까. 거기다가 시스템 반도체 설계, 뭐 후공정, 뭐 이런 거 등등도 지금 우리나라가 굉장히 발달하고 있어요. 거기다 일반 소비재들조차도 심지어 중소기업이 생산하는 헬멧, 모자, 손톱깎이 등등 이런 것도 세계 시장에서는 다 명품 대접 받잖아요. 우리나라 김 같은 경우는 중국산보다 3배, 4배 비싸잖아요. 과일들도 마찬가지고요. 다 명품이란 말이에요. 명품은 가격이 떨어지면 명품 대접 못 받아요. 명품은 가격이 점진적으로 올라갈수록 더 잘 팔려요.
그렇죠, 그렇죠.
유럽의 명품 업체들을 한번 봐봐요. 꾸준히 가격 올리잖아요. 지금 세계 제1위 부호가 그 명품 업체, 한 업체의 지금 사장이 지금 부상했다는 얘기도 최근에 들리던데, 우리 산업의 모든 제품이 명품 대열에 올라가 있잖아요. TV, 또 뭐 핸드폰 등등 할 것 없이 전자제품 거의 모두가 지금 세계 시장에서는 다른 제품에 비해서 2배, 3배 비싸잖아요. 특히 중국 제품에 비해서는요. 그렇다면 우리나라 지금 1인당 국민소득은 6만 달러 가 있어야 돼. 근데 못 가고 있는 게 고환율 정책 때문에 그런단 말이에요.
이 고환율 정책이 해소될 만한 가능성이 있는 건가요, 지금?
지금 이제 윤석열 정부도 3년 차에 <laughs> 들어섰고 또 기재부 장관도 지난해 하반기에 바뀌어서 이제 좀 시간이 지났으니까 환율이 시장의 힘에 의해서 점진적으로 떨어질 것으로 저는 기대하고 있어요.
예, 예. 네.
그렇게 갈 것 같아요.
어,
요새 환율 추세를 보니까 정부가 과거처럼 공격적으로 방어하지를 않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환율이 1310원대까지 떨어졌더라고요.
아, 그래요? 그쵸, 그쵸.
그래서 이게 1200원대로 조만간 떨어지고 1100원대로 가게 되면, 그렇게 되면 다른 나라로 떠났던 국내 금융자본, 국제 금융자본 한국으로 돌아오면 환차익 20%, 30% 누릴 수 있잖아요.
그쵸. 그렇죠, 그렇죠.
미국 주식 투자보다 훨씬 더 수익률이 높잖아요. 다 돌아온다고요. 그럼 국내 유동성이 풍부해져요.
그러니까 저도 이게 조금 아쉬운 게 요즘 들어서 더 우리나라 특히나 투자자분들께서 한국 주식은 안 된다, 미국 주식을 해야 된다, 내지는 뭐 비트코인 이런 거를 해야 된다 하면서 국내의 이 소중한 자금들이 다 해외로 유출되고 있더라고요. 근데 예.
아니, 그거야 당연한 거 아니에요? 미국에 투자하면 이익인데? 당연히 그렇게 하죠.
그쵸, 그쵸.
정부가 고환율 정책 펼치니까 우리 유동성이 계속해서 미국으로 빨려가니까 미국은 유동성이 풍부해지고, 그러니까 주식시장이 지금 사상 최고가를 계속해서 경신하고 있잖아요.
음, 그니까요.
그러면 당연히 미국에 투자하는 게 맞죠. 근데 그걸 흐름을 역류를 시키는 건 정부의 힘이에요. 정책의 힘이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 역류를 시켜줘야 돼요. 세계적으로 봐도 지금 경제 번영을 누리는 나라들은 외국 자본 유치에 혈안이 돼 있잖아요. 아일랜드 같은 경우에는 온 힘을 다 기울이잖아요. 중국도 경제 번영을 누릴 때 세계 2대 경제 부국으로 올라설 때 지방 관료들까지 총동원돼서 외국 자본, 외국 기술 도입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노력을 기울였어요.
예, 예.
그때 중국 정부가 호황을 누렸잖아요. 우리나라도 그래야 되는데 우리나라는 오히려 국내 자본까지 지금 외국으로 유출시키는 그런 일을 벌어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경제난이 심각한 거예요.